헤어 드라이기 인기 상품 BEST 3. 파테크 초고출력 헤어 드라이어 PDH4300은 2300W의 강력한 성능으로 모발 건조 시간을 대폭 단축시켜줍니다. 특히 냉풍 기능이 있어 스타일링 마무리에도 유용하답니다. 3단계 온도와 2단계 풍속 조절이 가능해 머리 상태에 맞게 최적의 조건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디자인도 블랙 계열로 세련되어서 화장대 위에 두기에도 좋고요. 다만 소음이 조금 큰 편이라 아침에 사용하기에는 불편할 수 있겠네요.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드라이기를 찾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센스의 샘씨 파워풍량 전문가용 이온 헤어 드라이어 2100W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2100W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르게 머리를 말릴 수 있어 바쁜 아침에 정말 유용해요. 온도 조절이 가능하니 머릿결 손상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온 기능 덕분에 머리카락이 부드럽고 윤기 있게 유지된답니다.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욕실에 두고 있어도 인테리어가 해치지 않아요. 무게가 가벼워서 손목에 부담도 없고 저소음 기능 덕분에 가족들이 자는 시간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총평하자면 이 드라이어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훌륭한 제품입니다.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JMW 드라이기 에어슈팅 BLDC MC3A02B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드라이기는 1500W의 소비 전력으로 강력한 바람을 제공해 머리 말리는 시간을 확 줄여주더라고요. 특히 냉풍 기능이 있어 스타일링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새턴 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되고 고급스러워 화장대에 두기에도 좋습니다. 벽걸이용 고리가 있어서 수납도 간편해요. 그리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손목 부담이 적어 매일 사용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 온도 조절 기능도 다양해서 아이 머리 말릴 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다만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인데 성능과 디자인을 생각하면 충분히 가치 있다고 느껴집니다. 전체적으로 JMW 드라이기는 가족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해요.